어, 네, 안녕하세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리뷰하는 자, 친구 일.
아, 친구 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번 제품 기대해봅니다. 이번 제품은 마우스 번지라는 거예요. 드디어 저희가 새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드디어 뭔가 좀 제대로 된 제품 같네요.
네, 그쵸. 저희가 이거를 돈 주고 사지 않고 공짜로 얻었어요. 저번에, 그러니까 여지껏 나왔던 모든 제품은 저희가 다 돈을 주고 샀는데, 이거 공짜로 받은, 드디어 저희 성공했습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예, 뻥이고요. 사실 이벤트 당첨돼서 받은 거고요. 그냥 마우스번지 뭔지도 모르고 일단 이벤트 신청했어요. 근데 당첨이 됐어요.
아, 네네.
예, 이 제품은 저 마우스 번지가 뭔지는 잘 모르는데, 마우스 번지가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친구 이씨.
네. 아, 마우스 번지가 뭐냐면, 제가, 저도 짧은 지식으로 얘기하자면, 마우스 줄이 유선 마우스가 있잖아요. 근데 유선 마우스가 줄을 정리를 안 하고 쓰면 좀 테이블 위가 좀 번잡해질 수도 있겠죠?
네. 음.
그 위에 걸어서 이 테이블도 깔끔하게 만들면서 마우스 줄이 이 마우스의 행동 반경에 걸리지 않는, 그렇게 만들어주는 마우스 번지입니다.
어. 근데 줄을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큰 거를 설치하는 약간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아직 제품을 좀 몰라가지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저도 뭐 사람들 그거 각자 취향이겠지만 저도 이해는 안 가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름이 큐엑스? 뭐 오엑스인가? 네, 큐엑스 뭐 이백육십 섀도우. 아, 게이밍 마우스 번지.
게이밍 마우스 번지.
아, 게임할 때 써야 되는 약간 그런 제품.
아, 하긴 게임용이면 마우스가 빨리빨리 많이 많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네네, 그쵸, 그쵸. 그런 제품인 것 같고, 이게 큐닉스에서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 큐닉스가 있고, 이쪽에는 뭐 언더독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면 아시는 브랜드인가요?
음흠.
저 큐닉스 알아요.
큐닉스는 들어봤는데 언더독은 저도 처음 들어보네요.
그쵸. 큐닉스, 이건 그냥 사담으로 말씀드리면 매년 그 모델 선발 대회를 펼쳐요. 그래가지고 다섯 명씩 이제 뽑아가지고 최종 후보를 뽑아가지고 이제 일반 네티즌들이 뽑아서 일 등으로 당첨된 사-, 당선된 사람이 일 년 동안 이제 큐닉스 모델을 하는 거예요. 아무튼 그 모델 마케팅을 제일 잘하는 업체예요. 사실 이 제품 받은 지 두 달이 넘었거든요. 아, 두 달도 아니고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드디어 처음 뜯어봅니다. 일단 드디어 개봉박두!
아, 스티커 일단 두 개로.
어, 이 새 제품 뜯는 개봉기 영상을 우리가 또 찍어보네요.
아, 사장님들 언제나 이렇게 리뷰할 제품 주시면 저희는 정말 친-, 거짓말이 아니라 팩트로만 얘기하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어, 되어 있고, 모양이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패키징이 잘 되어 있어요.
번잡하게, <laughs> 번잡하게 봉지까지 되어 있는데.
음. 아, 그래서 번지인가? 번잡해서 번지?
<laughs>
아저씨도 제가 창피하죠?
그런가? 어, 어.
아, 이거네요. 아, 늘어나네요.
아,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보자.
아, 제가 보기엔 여기 이렇게 선을 걸어서 열로 쭉 올려서 걸어서 쓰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이렇게.
아, 그럼 일단 제품 한번 외형을 볼게요. 약간 피자 조각,
아저씨도 제가 창피하죠.
<laughs>
삼각김밥?
아저씨도 제가 창피하죠.
일단 무게는 좀 무거운 편이에요.
살짝 묵직하네요.
네, 묵직한 편이고.
근데 제가 쓰는 마우스 가져왔는데 저는 이렇게 쓰거든요.
아, 이렇게 쓰는데,
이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뒤로 던져놓고 이렇게 쓰면 되니까.
그쵸, 그쵸. 아, 그쵸. 이게 묶는 게 되게 보기 안 좋으니까.
네, 그렇죠.
그쵸, 그쵸. 한번 우리 사용을 해볼까요?
네, 풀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도 이제 출세했어요. 이게 빵 끈에서, 빵 끈에서 이제 마우스 번지로 넘어갔습니다.
아, 예, 어떻게 연결하는 걸까? 이걸, 이거겠죠?
네. 그쵸.
네, 여기다 넣으면 잘 안 들어가네요.
네. 어, 네네.
아, 아하. 네, 이렇게 쓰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이게, 자, 이게, 네?
뭐죠? 이거, 이거. 아, 이렇게 당기면 늘어나네요.
아, 땡겨져요?
당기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왔다 갔다.
어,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을 빼놓고 나서 이 선, 지저분한 선을 이렇게 빼놓고, 네, 던져놓고, 네, 던져놓고, 이렇게 써라.
아하. 아. 예. 뒤로 던져놓고 이렇게 써라. 이거 얼, 얼마죠?
가격은 안 찾아봤는데, 아무튼 만 원은 넘었어요.
그렇군요.
어, 근데 이게 마우스 번지를 선 정리하기 위해서 사는 건데, 근데 이거면 되지 않나요, 이거?
무선.
네, 선 없는 걸 사면 되잖아요.
아, 요즘 무선의 시대 아닌가요? 무선 충전기도 나오고.
그렇죠. 무선, 네, 무선, 네, 무선 시대인데, 어, 이게, 어, 뭐지, 이거, 네, 이거 쓰면 되잖아요. 이거 선 걸리지도 않고.
아, 많아요, 이런 거.
어, 많아요, 네.
요거, 요거.
아, 그죠. 다 무선이에요, 저희 갖고 있는 게. 네, 그리고 한마디로 지금 선이 조잡한 게 싫으면은 무선을 쓰면 되는데, 굳이 왜 마우스 번지까지 사야 할까?
아하. 아! 근데 제가 들었던 바로는 게이밍용으로는 무선보다 유선이 더 반응이 좋다고 들은 건 있는 것 같아요.
아, 반응 속도 때문에.
예.
아, 그래서 게이밍 번지, 마우스 번지라는 거구나. 네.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고장, 고장 났습니다.
네, 고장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한 줄 평 한번 해보시죠. 이거 뜨, 뜯은 지 일 분 만에 고장이 났습니다.
아, 네.
네, 이제 마지막 한 줄 평 리뷰를 해볼까요?
안줄평 리뷰 깔끔합니다.
네.
이거 쓰죠. 이거 만 원짜리? 이거 만 개 살 수 있습니다. 만 개 가면 백만 개도 삽니다. 이거 사세요. 빵끈이 최고입니다.
네, 아, 그쵸. 이거는 그냥, 뭐랄까? 정말 말 그대로 이 게임의 무선 마우스와 유선 마우스의 그 정말 그 감도 차이가 얼만큼 심한지 모르겠는데, 글쎄요. 당신이 게이머가 아니라면 이 무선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일반 사용자라면 전혀 쓸 필요가 없는, 네, 그런 한마디로 번지, 마우스 번지라.
네.
아, 이거 평가가 안, 네, 평가가 잘 안 되는데,
아.
아, 내구성이 굉장히 <laughs> 아, 더, 더듬이네요, 그냥.
네, 내구성이, 네네. 그냥, 네. <laughs> 네, 더듬이네요. 네, 아무튼, 큐엑스 이백육십 섀도우. 네, 한, 마지막 한 줄 평. 네, 이름 그대로입니다. 섀도우. 그림자 같은 녀석. 필요가 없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존재.
네, 아, 적어도 저에겐 필요가 없어요.
<laughs>
네. 게임을 얼만큼 잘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게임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뭐, 굳이 살 필요가 없지 않을까. 이거는 근데 좀 아쉽긴 해요.
네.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 좋은데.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게이머도 아니어서.
그죠? 그죠, 그죠. 뭐, 허무하게 뭐, 끝난 리뷰긴 한데, 어, 재밌어요.
아, 재밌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기념으로 우리가 아직 새 제품인데, 한 번도 써보지 않았습니다.
예.
네, 지금 처음으로 저희 이 제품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처음으로 다시는 분들 중에서 원하시는 분들 저희가 그대로 포장해서 그대로 포장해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드린다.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물론 배송비는 착불입니다.
아. 아, 해자스럽.
네, 아, 게이밍을 좋아하신다면 얼마든지 제 구독과 함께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것 바로 이제 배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이밍을 위한 게이밍 마우스 번지. 네, 무선 마우스를 쓰는 친구 이에게는 그닥, 네, 쓸모없는 제품.
쓸모가 없다.
이번에는 저희 욕은 안 했어요. 물론 저희가 안 쓴다고 했지.
네네네, 그죠.
네, 제품 자체는 진짜 써보신 사용자들만 알겠죠?
네, 댓글 남겨주세요.
네, 써보시고 후기 남겨주시면 좋은 얘기들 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친구 일.
친구 이였습니다.
네, 다음, 네, 이 쓰레기 마우스, 이 쓰레기 마우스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